안녕하세요, 고준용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가성비 좋은 스포츠 세단 하나 가져왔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차량이죠. 바로 기아의 스팅어 3.3 터보 GT 모델입니다. 사실 이게 신차 시절만 보면 그렇게까지 큰 인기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중고차로 넘어오면서 신차 대비 거의 반토막난 가격 덕분에 이제서야 제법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뿐만 아니라 다른 장점과 또 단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앞모습입니다. 뭐 크게 호불호 없이 날렵한 인상이죠. 날렵한 인상답게 370마력의 52토크, 정말 괴물 같은 출력을 가졌고요. 물론 공인연비는 8.4로 거의 에쿠스인데 3.3 터보 오너분이 되시려면 이 정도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옆모습입니다. 패스트백 특유의 라인 너무 이쁘죠? 게다가 세련된 19인치 휠에 브렘보 브레이크가 장착돼서 쫙세는 물론이고 출력에 맞는 안정감까지 갖췄습니다. 마지막으로 뒤태, 솔직히 저는 앞모습보다 뒷모습이 훨씬 더 멋진 것 같은데요. 또 이게 리프트백 타입이다 보니 트렁크를 열면 아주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와우. 트렁크 용량은 406리터라는데 웬만한 분들은 부족할 일 없으실 것 같고요. 뒷자리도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유부남 분들 집에서 쫓겨나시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뒷자리에 타봤습니다. 지금 시트를 보시면 지옥 불색인데 여기 앉으면 얌전한 사람도 바로 풀악셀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놈 특유의 고질병이 좀 있는데요. 바로 내장재 잡소리입니다. 이게 누적된 분노의 질주 때문인지 신차 시절 잘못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무튼 구매 전 꼼꼼히 체크해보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옵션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메모리 시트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이쪽으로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동 핸들 기능 마련되었고요. 최상위 트림이라 D컷 핸들이 들어가고 여기 ASCC 기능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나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요. 또 순정 내비게이션과 주차 보조 장치의 끝판왕 around view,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에 이렇게 엔진 사운드도 변경이 됩니다. 밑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양쪽 통풍 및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마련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썬루프까지. 이만하면 옵션 제법 괜찮죠? 요 녀석은 2019년형 3.3 GT 사륜 모델로 주행거리는 약 55,000에 무사고 단순 교환 상태고요. 신차가는 옵션 포함 5,360, 현재 판매가는 2,850입니다. 추가 매물은 저희 홈페이지 참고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